우리 다 함께 사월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가사를 묵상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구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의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네게서 사람과 짐승을 끄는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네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엔의 곧 구스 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사십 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사십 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십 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흩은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 곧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스물일곱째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에스겔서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이제 삼십이 장까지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이 끝나면서 이스라엘을 둘러싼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 예언, 심판의 신탁이 끝이 납니다. 이 두로와 애굽에 대해서는 비교적 많은 양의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에 나오는 이 애굽 신탁이라고 말하는 내용에는 일곱 가지 신탁이 나옵니다. 이십구 장에는 제일 신탁과 제이 신탁이 나오고 삼십 장에는 제삼 신탁과 제사 신탁이 나오고 삼십일 장에는 제오 신탁이 나오고 삼십이 장에는 제육 신탁, 제칠 신탁이 이어서 나옵니다. 일 신탁부터 제일 신탁부터 제칠 신탁까지 이렇게 일곱 가지 신탁이 나오면서 다양한 예언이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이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그들이 과거에 그 모든 전성기에 누렸던 많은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빼앗기게 될 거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여 애굽을 비참하게 정말 처절하게 파괴하도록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바벨론과 바로는 이 느부갓네살과 바로, 애굽 왕을 부르는 이름이 바로 아닙니까? 바로와 느부갓네살의 애굽과 바벨론은 서로 적대적인 관계고 힘을 겨룰 만한 강성한 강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들어 바로를 애굽을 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강성한 나라이었던 그 애굽은 무너지고 패망하고 흩어지게 됩니다. 사실 바로가 다스리던 바로라는 파라오라는 이름으로 애굽의 왕들이 다스리던 그 나라는 왕조가 바뀌고 왕국이 바뀌면서 부침을 지속해 왔었습니다. 융숭하게 성장할 때가 있는가 하면 쇠퇴할 때가 있고, 그런데 오늘 에스겔이 예언할 때 이때 신왕국 시대에는 이제 가장 전성기를 지나서 기울기 시작한 시대라고 할 수 있고, 그때 세빗, 세핏 왕조라고 하는 왕조가 등장하면서부터 애굽은 서서히 기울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에 나온 바로 느고라고 하는 그 바로의 이름이 소개되면서 등장하는데, 바로 느고는 유다의 요시야 왕과 함께 이제 므깃도 전쟁에서 팔레스타인을 점령했지만 유프라테스강 갈그미스 전투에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배하고 애굽으로 후퇴합니다. 그러면서 힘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비록 유다는 이겼을지 모르나 그러나 느부갓네살, 바벨론은 이길 수 없었고, 그래서 느고 왕의 손자였던 호프라 바로, 바로 파라오 호프라가 등장했을 때부터 급격하게 애굽은 이제 몰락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에스겔서 이십구 장의 역사적 배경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호프라 왕조, 호프라 왕, 왕, 이 바로 시대부터 애굽 신탁에 언급된 몰락하는 애굽과 패망하는 바로의 모습이 잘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이제 애굽의 멸망이라고 하는, 애굽의 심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뭘 깨닫고 배워야 되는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들, 사건과 등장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십팔 장에서 두로 왕이 이야기했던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매우 교만하기 짝이 없는 아주 교만의 극치라고 할 수 있는 바로의 고백이 나옵니다. 이십팔 장에서는 두로 왕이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신이라. 이십팔 장 이 절에 보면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이렇게 자기를 신이라고 지칭했습니다. 그런데 이십구 장에 보면 바로는 뭐라 말하냐? 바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나일강을 내가 만들었다. 이 나일강은 내 것이다. 이십구 장 삼 절에 보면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이렇게 자기가 바로가 나일강도 만들고 나일강을 내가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그래서 이거 내 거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겁니다. 두로 왕이 여룹바알 삼 세가 멸망할 때나 이 바로 호프만 바로가 멸망할 때나 다 똑같이 그들이 보여줬던 태도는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에스겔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 창조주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심판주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걸 깨닫고 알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우매하고 참 미약한지 우리는 모든 것이 잘 순조롭게 되고 잘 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은혜에 감사하며 더욱 겸손하게 주 앞에 나아가 더 큰 복을 누려야 되는데, 뭐가 좀 잘 되면 돈도 있고 힘도 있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나라로 치면 강대국이 되고 경제력과 군사력이 아주 탁월하면 그때부터 교만해지기 시작해서 결국 그 교만함 때문에 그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애굽이나 두로나 뭐 암몬, 모압뿐만 아니라 바벨론 또한 바사, 페르시아에게 멸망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그들도 똑같이 그렇게 교만에 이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패권 국가라고 하는 미국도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성을 잃어버리면, 그래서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를 압제하거나 우습게 여기거나 멸시하거나 천대하고 자기 힘으로 된 게 아닌데 마치 자기 힘으로 된 것처럼 혼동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몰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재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십구 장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포인트를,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것을 이 바로에게서 또 하나님이 쓰시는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와 선물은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이유를 가지고 주셨다는 겁니다. 애굽이란 나라는 나일 삼각주라고 하는 델타 지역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떤 나라보다 비옥했고 농산물이 풍부했고 바다를 끼고 있고 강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수산물도 풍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먹거리라든지 또 강을 통한 유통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매우 탁월한 조건을 갖고 있는 나라였고 도시국가였고 또 제국이었습니다. 처음에 멤피스로부터 시작해서 나일강 하구에 이르기까지 강대한, 정말 강력한 이 이집트 애굽 왕국을 세우고 제국을 세워서 지금도 남아있는 게 스핑크스라든지 피라밋이라든지 거대한 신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른바 문화유산이라는 이름으로 보존하면서 관광하여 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 이룰 만큼 사막에 그렇게 거대한 돌덩어리로 피라밋을 쌓고 스핑크스를 만들고 신전을 세울 만큼 그들의 힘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그런 소위 뭐 칠 대 불가사의 소리 듣는 이런 건축물들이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건축에 하는 사람들의 말에 비하면 가장 쓸데없는데 가장 힘을 과시하는 것이 고인돌이라고 합니다. 고인돌을 왜 세우냐? 고인돌을, 큰 고인돌을 세운다는 얘기는 그 아무것도 없는 데서 저렇게 거대한 돌을 가져다가 이 평지나 산지에 세울 수 있는 건 그만큼 노동력을 동원할 수 있고 경제력이 있고 또 기술이 발달하지 않으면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외적이 침입해왔다가 거대한 고인돌을 보면 이야, 이 종족은 이만한 고인돌을 세울 만한 힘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해봐야 지겠구나. 그리고 스스로 물러가게끔 만드는, 요즘식으로 말하면 핵무기 같은 걸로 재래식 무기로 도발할 수 없도록 억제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였다는 겁니다. 애굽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피라미드, 스핑크스, 거대한 신전들과 같은 엄청난 건축물을 만들 만큼 강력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겔서 이십구 장에 보면 그 애굽과 바로가 느부갓네살을 통하여 멸망당하는 겁니다. 자, 바벨론도 강력한 제국이지만 애굽도 강력한 제국인데 왜 바벨론에 의해서 애굽이 이렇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을까? 역사적으로 보거나 성경적으로 보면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이 나일강을 비롯하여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이 애굽을 통하여 주변 국가들이 복을 받고 덕을 입고 그야말로 애굽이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주신 선물이었는데 애굽의 바로는 지금 교만한 소리를 하면서 나일강은 내 거다, 이 나일강 내가 만들었다, 이런 소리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겸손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자기들이 동맹을 맺고 있는 나라들과 함께 외적이 침입하거나 필요할 때 도와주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해 놓고는 마치 나일강에 갈 때처럼 자기들의 이기적인 타산을 계산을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배신하는 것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이오 전쟁 때, 한국 전쟁 때 한미 동맹에 의해서 미국이 이제 유엔 군관으로 참전하고 유엔으로 움직여서 많은 자유국가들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라고 불리는 비록 한반도의 남쪽밖에 없지만 이 나라가 존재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혈맹이라고 하는 건 전쟁이 나면 목숨 걸고 와서 싸워서 같이 그것을 지켜내거나 외적의 침입을 막아내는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애굽은 유다가 도움을 요청할 때 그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의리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느부갓네살이라고는 폭군을 통하여 징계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을 청지기적으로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고 도리어 자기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교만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그렇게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 그것을 걷어가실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런 교만한 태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특별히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느부갓네살은 좋은 왕인가? 훌륭한 사람인가? 아닙니다. 느부갓네살은 요즘식으로 말하면 아주 못되기가 짝이 없는 독재자고 폭군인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암몬, 모압, 두로 뭐 이런 나라들, 애굽까지 다 멸망시키고 유다도 멸망시키는 것일까? 우리가 그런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질문할 때 이 질문의 방향이 사실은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 심판의 도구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무엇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유다를 또는 두로를, 애굽을 심판하신 것일까? 그들이 심판을 당한 그들이 갖고 있는 문제는 뭘까? 바꿔 말하면 내 안에 있는 문제는 뭘까? 우리도 살면서 느부갓네살 같은 악한 이들을 만나기도 하고 나쁜 경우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육신의 질병, 인간관계의 불편, 뭐 전쟁이나 기근과 같은 끔찍한 역사적 사건들, 이런 거 다 우리 겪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건들을 또는 그런 이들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질문해야 될 건 왜 하나님 저런 나쁜 인간을 도구로 쓰십니까가 아니라 저들을 통해서 내 안에 감추어져 있는 교만이나 죄악이나 게으름이나 주신 사명을 망각한 거나 이런 것들을 일깨우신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 징계라는 것 속에 담긴 사랑의 마음, 우리를 향한 긍휼한 마음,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안타까워하시는 마음을 보고 깨닫고 내 안에 있는 죄성과 문제를 다 드러내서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지혜와 용기를 갖고 발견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전히 이 악하고 나쁜 우리를 괴롭히는 느부갓네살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점이, 우리의 관심이 그 느부갓네살들에게 있지 말고 내 안에 있을 때 이 사건이, 이 인간관계 속에서 겪는 어려움이 우리에게 주는 참된 의미와 유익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애굽의 그 허풍한 바로 같은 그런 바보 같은 어리석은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 스스로 성찰해 봅시다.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주신 선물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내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내게 관계를 맺게 한 사람들에게 의리를 지키고 신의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삶에 경험하게 하는 저 많은 느부갓네살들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나에게 주시는 경고와 사랑의 채찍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고 우리는 거기에 응답하며 살고 있는지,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용기가 있는지, 겸손함이 있는지 이 시간 스스로 살펴보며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내 안에 교만함이 있거나 죄성이 있거나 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대한 게으름이 있다면 우리 회개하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내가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대로 살겠다고 다시 다짐하고 헌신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우리를 괴롭히는 수많은 느부갓네살들을 만나기도 하고 내 안에 숨겨진 교만으로 인하여 패망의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 이 불쌍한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힘으로 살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 날마다 한 걸음씩 걸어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